야, 빨리 게임 그만해.
아, 싫어.
아, 게임 그만하고 영상 찍으라고. 너 게임 중독이야.
아, 싫어. 나 게임할 거야. 그리고 영상 찍는 거 너무 귀찮아.
아이, 빨리 영상 찍으라고.
아, 싫다니까 그러네.
자, 이 자식이 이렇게 나오겠다면 저도 이렇게 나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야, 잠깐만, 진정해. 진정이야. 뭐해? 아이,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이 트롤 자식아. 예, 우리는 이런 놈들을 네 글자로 정신병자라고 합니다. 이런 놈들은 약을 써야 고쳐질 것 같다는 제 뇌피셜이 있습니다.
아, 내 컴퓨터. 안 돼, 사람들 다 죽었어.
저기요? 닥치세요.
이 게임 시뮬레이션은 끝났어.
많이 시끄럽네.
예, 제가 한번 그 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수를 데리고 와야겠죠? 빨리 튀어와라. 자, 니네들은 이제 그 재료를 구해야 될 거야.
그럼 무슨 재료 말하는 것입니까? 그럼.
약 만들 재료지, 당연히.
그니까 그 재료를 모른다니까요.
아, 약 재료? 그거 저번에 통통이가 알려준 거 있어. 여기 있다. 자, 재료를 한번 볼까? 근데
오, 다 구하기 힘든 재료들이네. 특히 3번은 더더욱 힘든 재료야.
제물. 생명체 한 마리를 제물로 올려야 되나 봐.
오, 그럼 퇴사한 애기나 데려올까? 이게 불쌍하다, 그럼. 다음 재료 뭐냐, 그럼.
뒤틀의 황천의 돌멩이.
오, 그거? 오, 진짜 구하기 쉬운 건데.
하긴 여긴 판타지 세계니까. 자, 다음 재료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눌러주세요. 자, 다음 재료는 슈퍼카 오너. 슈퍼카를 운전하는 사람을 납치하면 되는 거지?
오, 언제부터 우리 채널이 납치 프로그램이 됐냐?
아, 몰라. 아무튼 납치하러 간다.
오, 이러다가 우리 채널 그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오, 저번에 뽀로로가 우리 자동차 뽀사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걸로 하나 바꿨네. 우후.
자, 다음 재료가 불쌍한 2명?
그럼 안 그래도 불쌍한 사람을 약재료에 넣는다니. <laughs> 그럼 오, 너무 불쌍해.
자, 그럼 불쌍한 사람 2명을 납치해올까?
너 티발씨야? 근데 저 사람 둘 왜 불쌍한 거야?
사람 아니고 동물이고, 각각 야구 롯데팬과 한화팬이셔.
오, 개불쌍하네.
자, 다음 외계인.
어째서 외계인이 지금까지 재료 중 가장 구하기 쉬운 재료가 됐을까?
자, 한번 구하러 가보자.
납치만 5명이 당했어.
자, 이제 이것들로 한번 약을 만들어보자. 우선 통을 준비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 재료들을,
닥쳐!
그리고 이 돌멩이 넣고, 자, 지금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구독과 좋아요가 이 약을 섞어주고 있어요.
뭔 개짓거리나 크롱.
대충 넘어가. 자, 여기 약이 완성되었습니다.
오, 이제 이거 뽀로로한테 먹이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뽀로로가 고쳐질 것입니다.
크롱.
컴퓨터! 야, 뽀로로, 뽀로로, 진작에 약 좀 먹어, 약.
오야, 야!
야, 뽀로로, 너 괜찮아?